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평소랑 조금 다르죠? 오늘 결혼식장 가기 전에 찍어보는 get ready예요. 평소에 결혼식장에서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어떤 메이크업을 해야 될지 문의가 많았는데 제 생각에 결혼식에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약간 글로우한 메이크업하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사촌 언니 결혼식 가기 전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전 항상 요즘 들어서 머리를 아침에 감고 있어요. 지금은 메디힐 팩을 붙여줬는데 머리 말리는 동안 오늘 결혼식 가니까 피부 온도를 조금 낮추려고 팩을 해줬습니다. 이걸 떼어줄게요. 짜자잔. 제가 결혼식 가는 get ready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주위에 친구들 중에 결혼한 친구들이 없어요. 역시나 이번에도 제 친구가 결혼하는 건 아니고 사촌 언니가 결혼을 하는 거라서 가족끼리 다 같이 가는 결혼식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얼굴에 약간 이런 잔여물이 남았잖아요. 요거를 아비브 어성초 에센스 이걸 덜어서 피부를 닦아줄게요. 이번에 마켓 진짜 여러분들 덕에 조심히 잘 끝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걱정을 너무 많이 한 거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믿고 구입을 해주셔서 아비브 측에도 너무 감사하고 잘 끝냈어요. 그리고 구입하고서 비누 같은 거 어떻게 사용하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그냥 거품망에 넣고 사용을 하고 저는 그냥 욕실에 이렇게 세면대에서 세수를 할 때 손이 닿는 곳에 걸어두고 있어요. 뭐 형식적으로는 말리면 좋다고 하겠지만 저는 이렇게 그냥 서늘한 곳에 두고 한 1년 정도 사용을 해봤을 때 뭐 곰팡이가 쓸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비누한테는 세균이 생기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품망이 다 뚫려 있어서 그런지 통풍이 잘 돼서 잘 마르더라고요. 여행 갈 때 바디 샤워용으로도 많이 쓰고 있는데 비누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그 구성이 뭔가 좋게는 안 느껴진 것 같아요. 근데 받아보시는 분들이 비누 써보고 아, 왜 더 안 샀을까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를 믿고 구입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번엔 코스알엑스에서 나왔던 프로폴리스 앰플을 써볼게요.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거든요. 지금 12시가 다 되어가는데 10시에 일어났어요. 저희 집 강아지가 많이 아프잖아요. 눈에 띄게 아프기보다는 속이 많이 아파서 아침이랑 저녁마다 약을 먹어요. 근데 거의 저희 엄마가 먹이시는데 그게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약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보조제를 많이 먹으니까 그걸 먹이는데 엄마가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같이 먹이다가 오빠 갑자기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가지 말라고, 나 머리 감아야 된다고, 나 영상 찍어야 된다고 했더니 볼일만 보고 나오겠대요. 근데 30분이 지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제가 2달 뒤면 이사를 가거든요. 근데 제 방에 화장실이 있어요. 이사 가면 그 화장실을 절대 못 쓰게 할 거예요. 진짜 너무 짜증나가지고. 강아지가 늙으면 이런 보조제가 좀 도움을 주니까 보조제를 좀 템빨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템빨. 보조제 열심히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안 사실인데 강아지가 건식 사료를 먹으면, 우리가 아는 일반 사료들 있잖아요. 그걸 먹으면 암에 걸릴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꼴은 암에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강아지도 오히려 어떻게 보면 자연식이 좋대요. 그래서 예전에 막 동물농장 이런 데 나온 할머니신데 강아지가 막 30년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보면은 사골도 되게 열심히 구워주시고 그러는데 확실히 강아지한테도 자연식이 더 좋다고 해요. 우리 사람들도 계속 라면만 먹고 살면 건강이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 비슷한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소이의 완두콩 크림을 바를게요. 지금 아지를 만났다면 더 좋은 음식을 먹이고 더 열심히 관리를 해주고, 사실 지금 반려견에 더 신경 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교육도 되게 남달라졌고 세상이 점점 발전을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조금 많이 아쉬워요. 차라리 나를 조금 더 늦게 만났으면 내가 더 잘해줬을 텐데 그런 생각하면서 지금은 약을 먹으면서 잘 버텨주고 있어서 그거에 또 나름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아요. 엄마도 아지를 너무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죠. 근데 사실 친구들이 강아지 얘기할 때 요즘 키우는 강아지들은 되게 많이 어리더라고요. 우리 강아지도 저렇게 어리면 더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는 게 아니고 코가 약간 막혔습니다. 저를 떠나기 전까지 저는 최선을 다할 거예요. 아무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요즘 생각을 말해봤습니다. 이렇게 두드려줄게요. 오늘 완전 꿀피부처럼 요즘 볼에 여드름이 자꾸 이렇게 나요. 그래서 이거 다 짜가지고 지금 한 장만 남은 건데 또 엄청 튀어요, 이런 것들이. 여기 외곽에도 하나 났고 이런 데가 나면 왜 나는 거예요? 요새 여긴 안 나고 여기? 아니면 여기? 머리카락이 에센스가 머리에 닿으면 그렇게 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에센스를 잘 바르는 건 아니거든요. 머리를 보통은 묶고서 아침에 감아가지고 요새 스트레스예요. 쫀쫀하게 해줬고요. 오늘은 결혼식인 만큼 좀 어른들도 많고 해서 화장이 진하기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하려고요. 자, 일단 제 피부 상태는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은 먼저 잡티 커버를 하고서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지금 좀 찐덕거려요. 많이 발랐는지. 아무래도 프로폴리스 앰플 바른 게 약간 끈적이는 것 같아요. 피부는 또 엄청 좋아 보이긴 해요. 컨실러는 헤라에서 나온 블랙 컨실러를 쓰고 색상은 딥 베이지 컬러래요. 제가 썼을 땐 이것보다 블랙 파데가 더 지속력이 긴 것 같아요. 이런데 좀 어둡죠? 어두운데 어차피 위에 파운데이션 바를 거니까 잡티를 없애줄게요. 제가 어제 그 헤라의 미스트 쿠션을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대박, 무너짐 대박. 쩔었어요, 진짜. 저는 블랙 쿠션을 제일 좋아하고 요즘은 블랙 파데도 잘 쓰고 있어요. 블랙 파데가 그 무너짐이 좀 더러운데 이게 파우더를 사용을 하면 전체적으로 지속력이 훨씬 길어져서 무너짐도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블랙 파데 잘 쓰는데 미스트 쿠션은 정말 별로였어요. 기초를 너무 많이 발라서 오늘 잘하면 이거 베이스 밀릴 것 같아요. 오늘 엄마 속눈썹 붙여주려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빨리 하고 아빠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나이 들고선 엄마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어요.
저희 엄마가 얼굴이 두상이 되게 작으세요. 근데 제가 아빠 닮아서 저희 아빠가 얼굴이 커요. 근데 그걸 제가 닮은 거예요. 그리고 윗입술을 보면 여기가 이렇게 까져 있거든요. 이것도 아빠 닮은 건데 엄마가 어떻게 그렇게 미운 것만 아빠 닮았냐고. <laughs> 아빠 디스. 그래서 제 친오빠가 얼굴이 작고 얼굴은 솔직히 엄청 크진 않거든요. 근데 이 두상이 커서 모자가 잘 안 맞아요. <laughs> 모자 쓰고 막 여유 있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요. 왜냐? 제가 그거는 노력으로도 가질 수가 없으니까. 오늘은 좀 글로우한 느낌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디올의 요 ON 색상 이거 바를게요. 이만한 글로우 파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끈적거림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늘 같은 날 바르면 딱이에요. 오늘은 결혼식장 찍고 다음 주에 또 제 친한 사촌 언니가 있어요. 맨날 같이 저희와 함께 집에 사는 언니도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기해요. 뭐 이렇게 결혼을 한다는 게. 근데 언니가 저보다 4살이나 더 많아가지고 3살이구나. 저한테 언니는 사회적으로 참 정말 어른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완전 애 같은데 언니는 말하는 것도 진짜 어른 같고 행동하는 것도 진짜 언니 같아요. 그냥 진짜 회사원 같고 언니 보면 되게 그런 걸 느끼는데 언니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고 하니까 정말 너무 축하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형부도 만나고 원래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오막포를 샀거든요. 오막포가 OD 마크 4예요. 그래서 되게 비싼 돈을 주고 사긴 했는데 카메라가 진짜 렌즈까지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제 남자친구가 블로그 할 때 주로 쓰다가 아무래도 너무 낭비인 것 같아서 팔았어요. 또 돈이 너무 아깝긴 하죠. 새 걸로 샀다가 중고로 파니까 가격이 훅훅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벼운 걸 살까 고민 중이거든요. 돈을 모아서 여러분들도 아실 수도 있는데 라이카 카메라를 살까 고민 중이에요. 워낙 사진 찍는 게 재밌고 여행 가서도 찍는 거 좋아해서 원래는 7월에 미국 여행 가기 전에 살려고 했거든요. 그때 매장 갔을 때 지금 돈을 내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약이 너무 밀려서. 근데 요새는 조금 예약이 덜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언니가 내년에 결혼을 하니까 그거 사서 언니가 이제 어쨌든 그 웨딩 촬영 이런 거 하면 사진 기사님들이 찍어주시잖아요. 작가님들이. 그래서 그런 거 찍 때 제가 이제 멀리서 언니 찍어주려고요. 그런 거 말고도 앞으로 이제 친구들도 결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찍어줘서 선물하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잘 찍을 자신 있거든요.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하면 전 식장에서 하기가 싫어요. 엄마한테도 옛날에 얘기했는데 저희 엄마도 허락했거든요. 식장에서 안 해도 된다고. 저는 굳이 축의금 회수하고자 그냥 관습 같은 결혼을 하기 싫고 나중에 결혼을 한다면 저는 외부에서 정말 그냥 친한 사람들만 불러서 하는, 어른들 부르고 어른들은 어쨌든 가족들은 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족들 부르고 단촐하지만 또 화려한 그런 결혼을 할 거예요. 이렇게 반짝이게 해줬으면 입생로랑 올아워 세팅 파우더인데요. 얘로 얼굴 외곽에 조금 찐덕거리는 부분을 잡아줄게요. 피카소의 601호. 이게 끈적거림이 조금 심해서 외곽은 눌러주는 게 좋아요.
지금 벌써 머리카락 달라붙잖아요. 빨리 이사나 가고 싶습니다. 저희 집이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다 오래된 것들이 진짜 많아요. 세탁기 같은 것도 전 몰랐어요. 드럼 세탁기만 세탁기라는 거고 저희 집 쓰는 세탁기는 통돌이래요. 얼마 전에 알았어요. 그래서 뭐 드럼 세탁기에는 이불도 잘 안 들어가서 돌리다가 막 뿅 하고 열린다고. 근데 요즘 들어서 저희 집에서 제가 건조기를 사서 건조기를 쓰는데 건조기가 진짜 좋거든요. 이사 가는 집에는 그 건조기 세트로 위에 사고 그 LG 건조기를 쓰는데 이게 위로 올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고 냉장고도 막 오래돼가지고 소리나고 다 지겨운 거 있죠? 전 지겨워요. 그래서 전 새 거가 좋아요. 항상 오래된 것만 써가지고. 제가 이제 이사 갈 때 되니까 얘기하는 건데 예전에 브러쉬를 세척하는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냥 정말 순수하게 우리 집 화장실이니까 뭐가 잘못된지 몰랐어요. 근데 댓글에 브러쉬나 청소할 생각에 화장실 곰팡이나 닦으라는 그런 댓글을 누구 남겼었어요. 그때 알았어요. 아, 우리 집 화장실은 일반적으로 촬영할 만한 그런 깨끗한 화장실이 아니었구나. 그 이후로 화장실에서 촬영을 아예 안 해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어쨌든 집을 구하러 돌아다녔거든요. 그것 때문에 또 영상을 못 올린 것들도 있어요. 저랑 엄마랑 돌아다녔거든요. 엄마한테 계속 제가 얘기했어요. 오래된 집은 죽어도 안 갈 거라고. 그러다가 결국에 처음에 봤던 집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이제는 화장실도 그냥 편하게 찍을 수 있고 신축 아파트니까 깨끗하잖아요. 거실에 붙은 지겨운 벽지들도 그만이고 이제 그런 거 생각하니까 또 그냥 이사나 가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결혼식장 간다니까 분주하네요. 그 다음에는 레어카인드 쉐딩을 이용할게요. 진짜 많이 파였는데 영상에서 안 보이네요. 이건 항상 쓰는 피카소의 7001 이쪽에. 아, 오늘 get ready 하면서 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뭘 하려고 했죠? 까먹었어요. 뭔 얘기를 하려고 했지? 드라마 재밌는 거 너무 많이 해서 좋아요. 동백꽃을 제일 좋아하고요. 요즘 어제부터 보기 시작한 거는 어쩌다 발견한 하루인가? 그거 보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있는데 뭔가 되게 유치한데 재밌는 것 같아요. 유치한 맛? 맥의 224로 콧대도 쉐딩을 해줄게요. 이제 미드도 보고 싶고 바쁜 일 끝나고 좀 집에서 여유롭게 미드 좀 봐야겠어요. 사무실이 생긴 이후로 뭔가 주말에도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또 영상을 주말에 많이 올리잖아요. 좀 바쁜 거 끝나면 집에서 좀 쉬려고요. 주말에 좀 쉬어봐야겠어요. 평일에 영상 끝내고 주말에 딱 당일날 올리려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일자의 느낌으로 깔끔하게 해볼까요? 이게 눈썹 문신한데 거의 다 지워져서 눈썹 문신하고 싶어요. 근데 눈썹 문신하면 한 달 동안 이렇게 짱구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그거 너무 싫어요.
이렇게 그릴게요. 자, 눈썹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요. 오늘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도 해줄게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바비 브라운 제품이고요. 우번이라는 색상 써볼게요. 이 앞쪽에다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여기도 앞쪽을 좀 살려주면서 꿀 한번 빗어주고 섀도우는 이거 뜯어볼게요. 투쿨포스쿨의 모스트 브라운이라는 이 팔레트북이에요. 몰피의 R39번이고요. 여기서 요 약간 붉은빛 도는 밝은 색을 쓸게요. 발색이 엄청 진하네요. 이렇게 색을 올려줍니다. 색이 딱 뭔가 그윽해서 오늘 같은 날 바르기 딱 좋은 색 같아요. 이런 느낌? 언더에도 이어서 칠해줄게요. 여기도 언더도 이어서 좀 더 작은 걸로 이 색상을, 진하네요. 손바닥에 덜어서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음영을 줍니다. 오늘 약간 전체적인 메이크업이 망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빨리 끝내야겠다. 이렇게 음영을 주고 이게 약간 가루날림이 심하네요. 약간 이렇게 펄감이 있는데 제가 목펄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펄이 잘 안 나오네요. 손가락에 묻어나는 거에 비해서 눈두덩이에 많이 올라가는 편은 아니에요. 조금 더 무른 편이었으면 잘 발렸을 것 같은. 이렇게 눈화장을 하고 아이라인은 머지의 더 퍼스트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마룬이라는 색상을 이용할게요. 끝에를 그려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리고 끝에 라인을 이렇게 빼줍니다. 섀도우를 조금 더 발라야 될 것 같은데 바비 브라운의 베이비 피치라는 펄 섀도우예요. 요거를 눈두덩이 펄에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방금 발랐던 펄이 좀 고른 느낌이 아니라서 이게 입자가 조금 더 커서 전체적으로 바르면 부어 보일 수 있지만 바른 데 위에 약간 더 듬성듬성 올려주면 눈이 더 반짝반짝거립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몰피의 M213번인데요. 여기 눈 밑에 딱 중앙에만 펄로 포인트를 줍니다. 뭔가 약간 눈이 더 맑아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속눈썹은 이거 진짜 딱 좋아요. 아이미 속눈썹이고요. 38번이거든요. 제가 그동안 36번, 37번 써서 이게 너무 길어서 부자연스러웠는데 이거는 진짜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보는 것처럼 엄청 짧아요. 얘를 오늘 속눈썹을 붙여줄 겁니다. 전체적으로 붙여주되 부분적으로 본드 묻어있는 걸 손가락으로 떼주셔야 돼요. 손톱으로. 그래야지 붙였을 때 인위적인 느낌이 덜합니다. 한 요 정도씩만 끝에 잘라주세요. 눈 길이에 맞춰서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이 정도 잘랐을 때가 눈에 붙였을 때 길이가 딱 자연스럽더라고요. 이 듀오풀은 올리브영에 이렇게 조그만 단지로 팔더라고요. 얘가 열면 이렇게 대가 들어있어서 대에다가 붙여주기 딱 좋아요. 원래 좀 안 귀찮으면 속눈썹 사이사이에 붙여도 되는데 이건 짧아서 그냥 위에 통으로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좀 말라야지 접착력이 강해져서 속눈썹 안에 얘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붙여주고 안쪽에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꽤나 자연스러운 속눈썹이 붙여집니다. 지금 섀도우를 많이 안 해도 이쪽이 훨씬 더 눈이 커 보이죠? 속눈썹 대를 잡아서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잘 붙었는지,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조금 더 들리고 여기가 더 숙여있는 게 전 속눈썹 붙였을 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길이가 딱 자연스럽습니다. 이쪽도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줬으면 붓펜으로 이 점막을 좀 채워줄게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이 끝부분만 조금 더 이어지라고 끝부분에만 페리페라 마스카라를 사용을 할게요. 뭔가 끝부분까지 속눈썹 끝에가 안 와서 끝부분에만. 자, 이렇게 눈화장을 해줬는데요. 이게 눈 밑에 가루 날림이 조금 있어서 조금만 파운데이션 더 발라줄게요. 여기랑 코. 립부터 발라볼까요? 이거 눈앞에 있어서 이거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206번인데요. 이거 오늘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걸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게 또 전체적으로 펴지니까 그렇게 진하지 않네요? 예쁜데 색깔? 여기다가 조금만 안에 넣을까요? 오늘 뭔가 블러셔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블러셔 하면 오히려 제가 생각한 메이크업 느낌이 안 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픽서는요, 이거 헤라 메이크업 픽서 뿌릴게요. 샘플로 들어있는 건데 한번 픽서를 뿌려줍니다. 블루원 제품을 발랐으니까. 오늘 제가 여기 밑에 입을 옷은 갈색 정장이에요. 단정한 원피스들도 많긴 하지만 저는 정장을 선택을 했어요. 정장이라기보단 그냥 자켓이랑 슬랙스 세트인데 그게 딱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옷을 한번 갈아입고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위에 이 자켓을 입고, 사실 안에 원래 결혼식장에서 흰 옷 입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자켓을 벗을 게 아니라서 이렇게 하면 안 보여서 안에 흰 티셔츠를 입었고요. 목걸이를 하나 더 하고, 요 하트 목걸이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일라이스 제품이에요. 길이가 좀 안 맞아서 딴 거랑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으로 올리면 딱 좋은데, 그죠? 바지도 세트예요. 여기다 가방은 이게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구찌. 제가 어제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가운데를 잘랐더니 가운데 하나만 이렇게 길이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자켓은 제가 상세 사이즈 봤던 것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여기가 넓긴 한데 품 자체가 넉넉한 느낌은 아닌? 특히 팔 부분 이런 데가 이 정도밖에 안 남아서 아쉬웠고 좀 박시한 자켓을 생각을 했거든요. 어때요, 여러분? <laughs> 보통 결혼식장 하면 원피스를 많이 입으시는데 원피스는 좀 지겹기도 하고 이런 자켓 세트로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브라운으로 구입을 해봤어요.
뭔가 딱 깔끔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검은색 로퍼 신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get ready 준비는 여기까지고요. 평소에 결혼식에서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어떤 메이크업을 해야 될지 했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도 결혼식을 많이 <laughs> 안 가서 정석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렇게 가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제 get ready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